여섯 개의 숫자에서 서로 다른 네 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에 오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오의 배수가 되려면 끝자리, 즉 일의 자리가 영이거나 오면 되죠. 그럼 일의 자리를 고정해놓고 네 자리 숫자를 만들면 되겠네요. 일의 자리 숫자를 고정하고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끝자리가 영일 경우를 볼게요. 숫자는 여섯 개가 있어요. 그럼 영을 제외하고 나머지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첫 자리 들어갈 걸 고르면 되죠. 서로 다른 숫자로 만들어야 되니까 네 개. 그 다음에 들어갈 숫자 세 개를 결정하면 돼요. 오, 사, 삼, 육십까지고요. 일의 자리에 오가 오는 경우에도 오의 배수죠. 그러면 앞에는 남아있는 숫자 중에서 골라 넣으면 되는데 앞전에와 좀 달라요. 남아있는 숫자는 영, 일, 삼, 칠, 구 다섯 개가 있긴 하지만 네 자리 자연수가 되려면 제일 앞자리에는 영이 올 수 없거든요. 영이 올 수 없기 때문에 남아있는 네 개의 숫자 중에서 골라 넣어야 돼요. 자, 이제 그 다음 자릿수는 영이 와도 괜찮거든요. 앞에 누군가가 왔겠죠? 그게 만약 구라고 하면 또 남아있는 네 개의 숫자가 있어요. 그리고 누군가가 오면 남아있는 세 개의 숫자 중에서 골라 넣으면 되죠. 끝자리가 오인 네 자리 수는 마흔여덟 가지. 자, 이렇게 네 자리 수를 끝자리 영이 되게 만들거나 끝자리가 오가 되게 만드는 경우 둘 다 조건을 만족하고요. 이 각각은 곱하는 게 아니라 더해줘야 되죠. 정답은 백팔 가지.